아니, 사드 배치로 중국이 롯데 세무조사했다고? 안녕하세요, 진보수 청년입니다. 우리나라 사드 배치에 중국이 어떻게 보복했을까요? 2016년 1월 6일 북한은 4차 핵실험을 강행했죠. 이에 우리 대한민국 국방부는 북한이 이미 탄도미사일에 핵무기를 적재할 수 있는 소형화 기술을 갖춘 것으로 판단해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에 사드를 도입하기로 판단했죠. 그러자 2016년 2월 5일 중국 시진핑 주석은 박근혜 대통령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사드 배치의 불안정을 강조하며 반대의 뜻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은 사드 배치의 타당성을 설명하며 시진핑의 제안을 거절했죠. 그런데 바로 다음날 북한은 인공위성 발사라는 구실로 또 도발을 강행합니다. 대한민국과 미국의 사드 배치의 구실을 더욱더 강화해주는 사건이었습니다. 롯데 계열의 경북 성주의 골프장이 사드 배치 부지로 선정되자 중국 정부는 중국의 롯데 계열사들의 전 업장에 대해 세무조사와 각종 검토를 실시했습니다. 롯데가 사드 배치 부지 사용을 허락했기 때문입니다. 같은 해 12월 중국은 사드 배치에 대한 무력 시위를 했습니다. 항공모함을 동원해 서해에서 실탄 사격 훈련을 했죠. 중국의 압박하는 수위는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변했고 강도가 높아졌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소국이 대국에 대항해서 되겠냐, 한국 정부가 사드 배치를 하면 단교 수준으로 엄청난 고통을 주겠다라고 했습니다. 중국의 군사 전문가 숭중은 사드가 배치될 성주 골프장이 중국군의 타격 목표가 될 것이라는 경고를 하기도 했죠. 중국군의 리위안 장군은 외과 수술식 타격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중국의 말로 하는 협박이 도를 넘어갈 때쯤 중국 정부는 한국 기업의 명줄을 끊는 작업을 행동으로 보여주기 시작하죠. 중국에 있는 롯데마트 지점 99개 중 절반 이상이 영업정지 결정으로 장사를 못하게 됩니다. 또 한국을 여행 금지 국가로 지정하고 중국인의 한국행 단체 여행을 전면 금지시켰습니다. 결국 롯데마트는 중국에서 사업을 완전히 철수했죠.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게 중국은 네이멍구와 헤이룽장성에 각각 탐지거리 3000km, 5500km 레이더를 뒀습니다. 우리 한반도를 손바닥 들여다보듯 하고 있습니다. 또 600개 이상의 미사일을 한국군과 주한미군 기지에 조준하고 있죠. 지린성의 사정거리 800에서 1000km에 달하는 단거리 탄도탄 1200여 기, 쓰촨성의 중거리 탄도탄 수백여 기를 배치해놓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중국 자신들은 창과 방패를 엄청나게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가 창도 아닌 방패 몇 개, 사드 몇 개 배치하는 것에 대해 반대하는 것은 거의 건달 수준의 협박입니다. 우리 집 앞에 CCTV를 설치해서 가족의 생명과 내 가정의 안전을 지키겠다는데 그걸 못하게 합니다. 박근혜 정부에서는 시진핑의 사드 배치 철회 요구를 단칼에 거절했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정국 속에서 치러진 대통령 선거에서 야당이었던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사드 배치를 반대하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그러다 말이 바뀝니다. 2017년 1월에는 사드 문제 해법은 차기 정부가 강구해야 하지만 한미 간 이미 합의가 이루어진 것을 쉽게 취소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죠. 사드 배치를 수용하는 입장으로 선회한 거죠. 사드 배치에 관한 문재인 후보의 입장에 반대해서 찬성으로 변하는 사이 같은 당 민주당 김영우 의원은 사드 배치로 인한 한중 갈등을 해결한다는 구실로 중국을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사드 관련 실무자를 못 만난 채 학자들만 만나고 돌아왔죠. 2017년 1월에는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의원을 비롯한 7명의 의원들, 송영길, 유동수, 정재호, 유은혜, 박찬대, 신동근 등이 사드 문제를 해결한다며 중국으로 출국합니다. 이들은 중국에게 새로운 정부가 들어설 때까지 한한령을 중단해달라는 요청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중국 공산당의 환영을 받습니다. 그물도 치지 않았는데 물고기가 제 발로 들어왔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저 사람들이 과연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맞는지 자질이 의심스럽습니다. 무슨 중국 공산당 전위대인가요? 마치 청나라의 조선시대 청나라에 보내던 조공 사신들 같습니다. 사드 배치는 한미 양국의 협의에 따라 결정된 것으로 제3국이 개입해 뒤집는다는 것은 우리의 외교권과 자주안보 결정권을 훼손하는 심각한 발상이며 그 행위에 동조하는 것은 매국행위입니다. 국내에서는 정치인들끼리 싸우더라도 다른 나라를 대하는 외교에서는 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외교의 기본 원칙입니다. 어찌 내 나라 안보를 위해 설치하는 방어막을 다른 나라가 간섭할 수 있으며 그 간섭에 동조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들에게는 아직도 중국 4대의 DNA가 복제되고 있나 봅니다. 더군다나 중국은 북한이 핵실험을 할 때마다 침묵하고 있었던 북한의 핵 개발에 동조합니다. 그런 중국의 간섭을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동조하고 머리를 조아리면 대한민국 국격은 바닥으로 떨어질 겁니다. 중국은 더욱더 대한민국을 깔보고 심하게 보복할 겁니다. 위와 같은 국회의원들의 어리석은 행동은 중국이 거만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사건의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한 줄평, 국회의원분들 중국만 보면 머리 조아리지 맙시다. 지금까지 진보수청년이었습니다.